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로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왼쪽에 미국 직투 계좌는 어느새 3억 2,200만원 수익으로 올라왔고, 장기 투자를 한 지 4년 만에 드디어 미국 첫 번째 미국 계좌 평가 금액이 5억이라는 숫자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2021년부터 모으기 시작했던 계좌이며 2022년 하락장에서 정말 미친 듯이 웅줍해왔던 계좌죠. 다 과거 영상들의 하락장 영상이 남아있죠. 그렇게 2021년부터 2022년까지 1억 7천만 원 매수를 진행한 계좌입니다. 그리고 4년이 지난 지금 1억 7천만 원의 제 돈이 스스로 4년 동안 일하며 181%의 수익률과 3억 2,200만 원 수익을 벌어주었고 5억으로 불어난 과정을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단기간에는 불가능하다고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ISA 계좌는 2,400만원 수익 중이고 두 번째 계좌 2,100만원 수익과 원차익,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5,400만원 수익까지 현재 기준 총 4억 6,100만원 수익 중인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저는 두 개의 종목을 째려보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제 프리장에서 두 개의 종목 중 한 종목 1차 매수를 진입했습니다. 멤버십 분들께서는 텔레그램과 멤버십 영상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할 의향까지 있으니 잘 체크해 주세요. 자, 그리고 어제 미국 증시를 보면 그대로 바로 크게 상승해버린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 FOMC를 보고 혼조세로 마감했지만 개인적으로 무사히 통과했다고 생각한다고 시원하게 어제 영상에서 그대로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증시가 쭉쭉 상승해주니까 단기적인 고점 신호, 인간 지표일까요? 백악관에서조차 생색을 내고 있습니다. 4월 폭락 때는 증시 쳐다보지도 않는다 라고 말하더니 9월 폭등하고 있으니 백악관까지 나서서 해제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런데 현재 3대 지수 신고가뿐만이 아닙니다. 중소형주들로 이루어진 러셀 2000 지수도 4년 만에 사상 최고치를 어제 찍었습니다. 2021년 11월 전고점을 찍고 큰 웅덩이를 파주었고 2024년 11월 트럼프 당선 이후 신고가를 드디어 돌파해주나 싶었는데 여기서 저항받으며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번에 드디어 돌파를 해줬습니다. 여기를 확실히 돌파해주는지 아니면 휩소 속임수로 다시 저항받고 떨어지는지 이 부분이 현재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과거 모두가 이더리움 저항받고 떨어진다, 여기서는 매도해야 한다 라고 말했을 때 이더리움은 돌파한다고 말하고 매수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러셀도 결국 돌파를 하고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는 실적이 받쳐주지 않으면 아무리 좋아도 투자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아쉽지만 러셀 2000에는 투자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매일 꾸준히 봐온 분들은 지금 저 주가 추이에서 어떤 모양, 패턴이 보이실 겁니다. 어떤 패턴이 보이시나요? 네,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이 보이실 겁니다. 무려 3년짜리 웅덩이 컵이 형성되었고 1년짜리 핸들이 형성되었습니다. 즉, 오랜 기간 동안 돌파를 못 해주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주면 큰 상승이 찾아올 수 있겠죠? 실제로 러셀 2000은 무려 969일 만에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거의 역대급으로 긴 기간 빌빌 기었던 러셀이죠. 과거 닷컴 버블 폭락 이후 또 리먼 브라더스 폭락 이후로 이 정도로 올해 전고점 돌파를 못했던 적은 처음입니다. 그리고 과거 이렇게 오랫동안 전고점 돌파를 못하다가 돌파를 해줬을 때 주가는 어떻게 움직였나 공부해보면 단기적인 웅덩이는 언제든지 찾아오지만 오름과 내림을 반복하면서 더 상승하더라 라는 데이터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냥 지금 모든 자산이 다 오르고 있는 게 핵심입니다. S&P 500도 사상 최고치, 나스닥도 사상 최고치, 비트코인도 사상 최고치, 이더리움도 사상 최고치, 다우도 사상 최고치, 금도 사상 최고치, 러셀 2000도 사상 최고치로 그냥 조금 괜찮다 싶은 자산들이 다 오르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자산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자산도 사상 최고치에 있다는 거죠. 지금은 돈이 돈을 계속 벌어다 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돈 복사다 이런 말이 떠도는데요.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너무 많이 풀리고 있죠. 그리고 이 돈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우상향하는 미국 주식을 매입할 것이고, 금을 매입할 것이고, 비트코인을 매입할 것이고, 이더리움을 매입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경고하는 겁니다. 지금 투자를 안 하면 자본주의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극소수는 자산을 더 불리고 대다수는 벼락거지가 되는 상황입니다. 무슨 그렇게 강한 어조를 쓰냐고요? 진심으로 사실입니다. 예전에 주식 상승률과 임금 상승률이 비슷했고 금리도 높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 저축하고 예적금 들면 그래도 괜찮게 살 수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이제는 하락을 감내하며 투자를 하지 않으면 그 이상으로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공부도 하지 않고 안전하게 예적금 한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가장 안전하지 않은 위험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이해를 못 하신다는 거죠. 생각보다 이런 분들이 지금 여전히 너무 많고 투자를 하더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극소수만 자산을 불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분명히 올해 연말이나 내년에 이런 사람들 많이 나올 겁니다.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극소수들은 이미 상승 다 누리고 자산 이미 다 불렸는데 뒤늦게 달려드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좋은 강세장이 펼쳐져 있는데 이 기회가 지금 기회인지도 모르는 사람들과 또는 이 기회장에서 잘못된 투자 방법으로 기회를 날려버리는 사람들, 대다수들은 그렇게 기회를 날려버리게 됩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저는 계속 자산을 매입할 겁니다. 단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종목 자산이 웅덩이를 파주었을 때 그게 단기적인 얕은 웅덩이든 또는 중장기적인 깊은 웅덩이든 오를 땐 계좌 상승을 즐기고 웅덩이에서 줍줍한다는 오줄 웅즙 투자 원칙을 지키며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개인 투자자에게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율이 지금 너무 높아서 환전하지 못하고 원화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지금 환차손을 각오하시더라도 원화를 달러로 바꾸셔야 합니다. 저 역시 원화를 계속 달러로 바꾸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리고 왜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냐? 미국이 금리를 9개월 만에 인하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으니까 우리나라도 다음 달에 금리를 또 내리겠죠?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말이죠. 그런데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으니까 당연히 달러의 가치가 하락을 했는데 문제는 환율은 떨어지지 않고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강하게 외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미국이 금리를 인하해서 달러 가치가 하락했는데 원화 가치는 달러 하락 그 이상으로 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 버티고 있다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뭐 관세에 대한 문제도 있을 테고 우리나라 경제는 너무 안 좋은 상황이고 반대로 미국 경제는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 역시 지금 계속 원화를 달러로 바꾸고 있으며 원래 코덱스 나스닥 레버리지로 투자했던 국내 계좌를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로 교체한 겁니다. 코덱스는 환헤지인데 지금은 단기적인 환차손보다 주식 상승률이 더 높을 가능성이 높고 원화 대비 달러가 더 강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부분도 공부를 해서 무조건 이렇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이 확률에 베팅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입니다. 이렇게 접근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해 4월에 투자를 시작한 ISA 계좌는 5개월 만에 환노출로 투자한 덕에 44% 수익률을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딱 정리해서 쉽게 설명드리면 원화를 달러로 미리 바꾸시고 우상향하는 자산을 보유하고 홀딩해야 합니다. 버블이 끝날 때까지 말이죠. 그리고 달러 인덱스를 보셔도 아실 테고 미국의 M2 통화량을 보셔도 아실 테지만 달러 화폐 가치도 서서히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 금, 비트코인, 서울 부동산 중 내가 더 확신이 있는 자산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그렇게 평생 자산가가 되셔야 합니다. 이게 자본주의에서 부자가 되는 핵심입니다. 그리고 긴 시간만 활용하시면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큰 실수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시간인데 좋은 자산을 너무 일찍 파는 행동입니다. 더 오래 보유했다면 수천 퍼센트 수익을 보며 인생을 바꿀 수도 있었던 자산을 겨우 용돈벌이에 만족해서 빨리 팔아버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가장 큰 손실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즉, 좋은 자산으로 전환한 다음 최대한 오래 보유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말씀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웅덩이를 항상 각오하셔야 합니다. 현재 RSI가 45 위에서 무려 102일 동안 움직이고 있는데요. 과거 이렇게 웅덩이 없이 쭉쭉 상승해 주었을 때 2주 뒤 100%의 확률로 모두 다 하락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하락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웅덩이 온다며 라고 징징대지 마시고 그 확률이 높은 구간이니 미리 대비를 해두자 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막히게 이 타이밍이 9월 셋째 주, 넷째 주, 최악의 1년 2주 구간과 맞물려 있으며 서머 랠리 후 10월 약세 데이터와 맞물려 있죠. 그러니 요즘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지만 결국 연말에는 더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높지만 10월까지 단기적인 웅덩이 얕을지 깊을지 모르지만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비해두고 조심하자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회가 오면 계속 포착할 겁니다. 지금이 제 인생을 한 번 더 바꿀 수 있는 시기라고 보고 있으며 여러분도 여러분의 그 평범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런 유동성 버블 랠리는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저는 실시간으로 다 투명하게 공유드립니다. 지금 10억의 금융자산을 이번 AI 유동성 버블 랠리로 최소 20억으로 불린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뒤늦게 나중에 다시 와, 얘 진짜 20억 됐네 라면서 후회하지 마시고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4년 전 1억일 때 전 분명히 10억을 달성할 것이라고 2021년과 2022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4년 뒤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다음 목표는 20억입니다. 언제 이룰지 모르지만 저는 또 20억을 달성하게 될 겁니다. 한 번 사는 인생 함께 멋지게 한번 바꿔보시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